얼씨야. 얼쑤. 아이, 고마워. 아유, 안녕하세요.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우리 나나형 아니야. 아유, 아니에요. 네. 잠시만요. 됐다. 아유, 다들 고마워, 누나. 근데 누나 또 자리 마련해줘가지고 또 잘 놀다 왔네. 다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얼수, 뭐 나나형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누나 안녕. 우리 제이 누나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얼수 어제 일찍 잠든 것 같더라고요. 일단 2박 3일 잘 갔다 왔어요. 잘 갔다 왔고, 나나요 어제 술 먹고 오자마자 뻗어버렸어. 피곤하지, 피곤하지. 일단 진이 형이랑 또 이제 합방하면서 재밌는 시간 됐고, 자리 마련해주신 메리 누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나나 형은 속 괜찮아요? 형 어제 또 술 한잔 하신 것 같더만. 아유, 우리 제이 누나도 고생했어, 누나. 아이고. 고생 많으셨어요. 아, 그런 것 같더라고요. <laughs> 속 괜찮아요? 아, 누나요.
저 일단 2박 3일 후기를 좀 말씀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일단 잘 갔다 왔고, 진이 형도 고생 정말 많이 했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좋은 시간이었고, 또 좋은 얘기도 많이 나눴고, 위로도 많이 받았고, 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된 것 같아요. 자리 마련해 주시고, 오셔가지고 지켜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이제 인사드리려고 또 이제 부천역에서 방송을 켰는데 한 주 안 왔다고 여기가 또 아쉽네요. 한 주 안 왔다고 또 아쉽네. 이게 한 주 안 왔다고 또 여기 어색하네, 부천역이. 이제는 제 나와바리는 이제 끝난 것 같아요. 너는 고생했을지 모르지만 우린 좋았어. 괜찮아, 나 고생한 거 좋아해. 고생한 거 좋아해. 그리고 재밌었어. 어디 가고 싶거나 할 때 말해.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요번에는 내가 주최해서 가볼게. <laughs> 내가 주최해가지고 또 진이 형한테 얘기해서 한번 가볼게. 또 혹한개도 가야지. 우리 진이 형 또 고생시켜주고 또 하루 만에 얼굴 또 폭삭 사는 것도 한번 보고 그리고 가야지. 또 그래서 요번에 좀 큰 선물 받은 것 같아요. 누가 주체든 누가 주체가 됐든. 아, 누나! 아유, 우리 성훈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누나 고생했어. 아, 도와줘서 고마워, 누나. 아무로나 미에 뭐가 안타까워? 안타까울 일이 있나? 아, 그럼 즐거웠으면 됐지. 즐겁고 좋았으면 됐지. 중요한 거는 그거지. 아니, 다 같이 재밌게 놀았고 저도 재밌었고. 아, 근데 고생은 진이 형이 진짜 다 했지. 아니, 지난번에 글램핑 갔을 때부터 진이 형이 계속 굳은 일 혼자 다 도맡으려고 하고 그러니까. 그래도 많이 즐거웠고 알아주는 우리 제이 누나 고마워. <laughs> 조금이나마 휴식이 되었길 바래. 다음엔 빡세게 가자. 아, 컸지. 메리 누나 아니야. 근데 이번에는 조금이나마가 아니야. 나한테는 되게 좀 엄청난 거였지. 이번 3일 동안에 나 되게 생각 많이 할 수 있는 계기 돼서 좀 좋았어. 좋은 포인트였어. 되게 절호의 타이밍에 메리 누나가 또 이렇게 불러준 거라 진이는 우리가 챙길게.
내가 살게.
뭐 물론 아, 명전 안녕하세요.
응,
뭐
누나 삼각대 들고 여기 못 들어가.
다들 뭐 잘 하지만,
내가
다들 잘하지만
담배 아프리카 몰라.
진이 형 많이 응원해주세요. 진이 형이 또 잘 돼야지 제가 또 킵할 수 있으니까네.
나 저기 삼각대 들고 못 찍어.
<laughs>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핸드폰이 카메라가 세 개다.
돈 많이 벌어올게요. <laughs> 돈 많이 벌어서 이번에는 그 누나 얘기한 대로 극기훈련 가서 그 맛있는 것도 더 많이 먹고 불멍도 많이 때리고 오로라 가루도 한 100개 챙겨가가지고
어?
사무실에 아프리카 몰라 있어.
팍팍 뿌리고.
아프리카 몰라랑 몰라 있거든.
메디 누나가 자리를 주선해줬고 스타트를 끊어줬고 또 우리 소무 누나, 얼수, 우리 제이 누나 그리고 합방을 하면서 도와주신 우리 모든 뭐 누나들, 형들, 동생들 덕분에도 잘 갔다 왔습니다. 동혁이 형 어서오세요. 아, 불멍 여신이야. 예쁘다. <laughs> 아, 진짜 볼 때마다 느끼지 마. 최준인 줄 알았다니까. 깜짝 놀랐잖아. 그래서 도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내일은 주간 콘텐츠 진행할 거예요. 최대한 일찍 킬 거고요. 콘텐츠에 따라서 시간대가 계속 바뀌고 있어요. 조금씩 바뀌고 있으니까 커뮤니티 한 번만 참고해 주시고, 커뮤니티에 공지할게요. 진짜 내일 커뮤니티에 공지할게. 일단 오늘 집 가가지고 주간 콘텐츠 기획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정해야 되는데 내일은 주간 콘텐츠라 좀 일찍 시작할 거야. 고생 많으셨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나 오늘 들어가고 내일 이제 오전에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유, 누나 그런 얘기 하지 마. 와서 도와줘서 고마워, 누나 진짜로. 우리 메리 누나 자리 주선해줘서 너무 고맙고, 얼수도 그렇고, 우리 얼수도 너무 고맙고. 아, 동혁이 형 감사합니다. 우리 손 누나도 너무 고맙고. 다음에 마시멜로도 많이 챙겨갈게요. 갈게요. 가라. 이제 나도 쉬게. 예. 갈게요. 내일 봐요. 빠이영.